자, day two의 A번도 한번 볼게. 일단은 재진술 두 줄 그리고 밑에 내용을 찾아준다. 약속을 붙이는 거야. 두 줄. 자, 보면 식물은 진정한 화학자다. 그리고 진정한 그 화학자들은, 식물들은 그들의 능력을 의존하는데 어떤 능력이겠니? 이렇게 묶어야겠지? 화학적인 compound를 제조할 능력. 여기 리을의 해석을 만들어주고 어, 뭐를 위해서 제조하냐면 모든 하나하나의 부분, 그들의 생존의 모든 하나하나 부분을 위해서 화학적인 구성 성분을 제조할 능력. 자, T는 S다. 어때? 식물은 화학자다. 요 정보를 남기고 찾아보자, 계속. 그래서 식물, 계속해서 식물 이야기를 하고 걔네들은 어, 그래서 굉장히 뭐 액이 많은 그런 이파리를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즙이 많은 이파리를 가지고 있는 식물들은 도망칠 수 없다. 이파리가 많잖아. 왜? 왜 도망칠 수가 없을까? 먹혀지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도망을 못 가. 그러면 걔네는 어때? 걔네는 어디에 의존하겠어? 자신의 화학적인 어떤 방어 기제에 의존을 하겠지. 그래서 뭐 하기 위한, 뭐 하기 위해서 의존을 한다? 뭐 미생물이나 미생물을 죽이거나 어, 곤충을, 해충을 억제하거나 아니면 앞으로 포식자가 되고 싶어 하는 그런 포식자들을 미래 장차 미래 가능한 포식자들을 어, 이렇게 독을 줘서 죽이기 위해서 화학적인 defense에 의존한다. 그런 화학적인 어떤 방어 기제 여기에 의존을 하게 되는 건데 중요한 거 다시 잡아보면 chemist다라는 얘기를 계속 끌고 내려가고 있어. 자, 계속 이렇게 재진술이 일어나고 있죠. 그리고 식물들은 또한 번식을 할 필요가 있는데 걔네들은 잠재적인 짝을 게 감명을 줄 수가 없어. 뭐 with 아주 멋진 댄스, 그 다음에 어떤 승리, horn to horn combat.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뿔에서 뿔로 가는 뭐 어떤, 그러니까 경적에서 경적을 울리는 전투. 그러니까 우리가 이기고 나면 혼을 부르잖아. 뿌 하고. 그래서 뭐 그런 combat에서의 뭐 승리도 할 수가 없고 그리고 잘 만들어진 둥지 뭐 요런 거에서도 얘는 감명을 줄 수가 없다. 식물은 그러니까 뭐 할 필요가 있어? 그 수분하는 애들을 attract, 매료시킬 필요가 있지. 여기서 수분자들이란 뭐 나비나 벌을 말하는 거야. 왜? 재번식을, 번식을 달성하기 위해서 pollinators를 어, 매료시킬 필요가 있는데 그러면서 걔네들은 뭐야? 이 식물들은 진화가 돼서 뭐를 진화시키냐면 어떤 그 독성을 발휘하는 그러한 scent, 향기라든가 아니면은 달콤한 꿀, 그죠? 그리 아 intoxicating이라는 건 독성이 없는 향기, 아주 좋은 향기. 왜냐면 오다가 내 향을 맡고 이 벌들이 죽으면 안 되잖아. 그리고 pheromones. 이 pheromones는 또 나왔어. 이런 신호들을 어, 보내주는 거야. 근데 열심히 읽고 있었는데 여전히 까먹지 말아야 되는 건 화학자라는 맥락에서 이 향도, 넥타르도, 그 다음에 pheromones 이런 모든 것들은 다 화학 물질과 관련된 거겠지. <clears throat> 그래서 너가 만일에 고려한다면 식물들이 거의 모든 그들의 문제를 어떻게 한 거니? 지금 다 화학물질을 만들어서 이렇게 내가 어, 해결하고 있구나라는 걸 고려해 봤을 때, 그리고 또 두 번째 넷 거의 사십만 들의 종의 식물들이 있다라는 거, 그걸 고려해 보면 너무 당연한 얘기가 뭐야? 식물의 왕국은 화학이다. 뭐 이런 얘기가 가야겠죠. 그런 답을 결을 찾아가면 일 번 공장이다. 뭐 괜찮아, 공장. 근데 어떤 깨끗한 공기를 만든대. 아니지? 이 번 source 근원인데 dazzling array 아주 현란함을 주는, 그러니까 되게 뭐라 해야 될까, 어지럽게 만드는 배열, 유용한 물질. 이게 뭐겠어? 유용한 물질. 이 아이가 화학물질. 이렇게 가면 되겠지. 삼 번 그래서 일단 세모하고 나머지를 지우고 이쪽으로 다시 와보자. 조용한 전쟁터. 근데 어떤 전쟁터? 식물들이 햇빛을 위해서 싸우는. 그러니까 여기서 식물의 주된 포인트는 뭐 햇빛이 필요했다라는 맥락 전혀 없었고, 사 번 아주 중요한 서식지인데 유기체를 위한, 유기체 아니지. 오 번 document 문서 그랬거든. 근데 무슨 문서야? 묘사하고 뭐를? 원시적인 어떤 지구의 원시 상태를, 그러니까 지구의 태초의 모습을 묘사하는 자세한 뭐 문서라든가 기록물 같은 걸 말하는 거겠지. 그러니까 그 숲을 보면은 원시 상태를 알 수 있다라는 맥락인데 전혀 아니야. 너무 이 번이다. 이렇게 보여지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잊지 말아야 되는 건 두 줄에 있다. 두 줄을 읽고 아래서 가속을 붙여서 내용을 찾아가는 것이다 라는 큰 틀에서 한번 계속 지문을 들여다보세요.